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코베리입니다. 오늘은 만화가 아닌 공지 임니다. 제가 하는 시, 제가 하는 날을 다 각각 정해 놨는데요. 일단은 일요일이랑 토요일은 가능하고요. 일요일이랑 토요일은 가능한데 일요일이랑 토요일이랑 금요일 이렇게 세 날에 유튜브 영상을 찍게 돼, 그렇게 돼 있네요. 어, 이 탄은 어, 만화가 아닌 공지 임니다. 금요, 일단은 일요일, 토요일, 금요일은 여, 유튜브 영상을 찍을 예정이고요. 놀라지 말아주세요. 그래서 이 탄은 금요일에 만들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 여기는 이제 공지사항은 여기까지. 그렇다면 안녕히 계세요. 그럼 빠이빠이.